집을 구하고 있는 의뢰인이니까 중개의뢰금액? 아니지, 이건 팔 사람이나 임대할 사람용이잖아. 임차하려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어느 동네에 살고 싶은지 희망지역을 적어야.
삼십칠 번 개공이 주택을 임차하려는 중개의뢰인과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하면서 공인중개사 법령상 표준서식인 일반중개계약서를 작성할 때 기재할 사항은, 이건 저희가 거래계약서 기재사항 암기법 음, 전에 했던 거죠. 당물 대개, 인권 조교 이게 아닙니다. 일반 중개계약서니까 임차하려는 이죠. 이거는요 한 글자만 찾으면 돼요. 두 글자 단어 희망만 찾으면 됩니다. 희망. 답은 사 번이에요. 예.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예. 이렇게 찾으시고 금방. 권리취득료 매수 임차죠. 매수용이나 임차 등 다 보면은요 희망 물건의 종류, 취득 희망 가격, 희망 지역, 그 밖에 희망 조건 해서 희망이라는 단어가 다 들어가 있죠. 그래서 희망만 찾으면 됩니다. 꿀팁. 그래서 임차하려는, 뭐 매수하려는 했을 때 일반 중개계약서 작성할 때 기재사항이다. 그러면 어? 희망? 이것만 찾으면 됩니다. 답은 사 번.